아유, 안녕하십니까. 아이, 참. 우리가 매주 봐도 이렇게 사람이 반갑다, 그죠? 봄이라서 그렇네. 에? 이 봄꽃들, 에? 아우, 아침부터 기분이 좋아진다. 아, 꽃이 이렇게 보면 얼굴이. 어, 어떻게 오늘 이렇게 이쁜 꽃들 앞에서 만나자고 했대요?
일단은 받으십시오.
응, 응. 어, 어, 깜짝이야. 뭐, 뭐야, 이거? 케이크잖아요. 근데 케이크에 그려진 이분은 누구십니까?
바로 오늘 기업의 대표님이십니다.
아, 어머 세상에. 어머, 대표님 얼굴을 이렇게 케이크에다 그린 겁니까? 그러면 저 이거 케이크를 만드시는 분들이 오늘 업체입니까? 네. 우와. 어휴, 엘리베이터 크다, 커. 어? 야, 이거, 와, 이거 완전, 야, 이거 케이크, 케이크 이거 만드시는 기업일 것 같으면 이 안에 케이크를 몇 개나 실을 수 있는 거야? 와. 대표님, 성공하셨네요. 엘리베이터도 이렇게 크게 쓰시고, 응? 아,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예. 실례합니다.
아, 네.
아, 예. 어, 안녕하십니까. 예. 아, 예, 저, 선생님 혹시 여기 근무하시는?
네, 맞습니다.
아, 예. 다름이 아니라, 저기, 이런 분을 찾고 있습니다.
네. 아, 네.
예, 그 케이크 만드는 공장 대표님이라시던데.
네, 저희 대표님이십니다.
아, 아, 그럼 저기 잘 찾아왔습니까?
네, 맞습니다.
아, 오, 근데 여기 잠깐만 시설이 뭔가, 시설이 엄청 좋은데요.
아, 네, 여기는 저희 HACCP 공장인데, 예, 저희 케이크의 기본이 되는 베이스 시트를 만드는 곳입니다.
예. 네네. 아, 기본을 만드는 곳이다.
네, 맞습니다.
응? 오케이. 아이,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잠깐만 얼굴만 제가 잠깐 좀, 자, 여러분 눈만 좀 확인하겠습니다.
저는 아니에요.
대조만 좀 잠깐 할게요. 아, 확실히, 아, 확실히 아니시네요. 예, 죄송합니다. 예. 잠깐만 조금 비슷한 거.
아니에요.
아, 절대 아니네요. 죄송합니다. 예, 예. 혹시 대표님이세요?
네.
대표님이세요? 대표님이세요?
네.
아, 그래요? 아, 아니, 아니, 아니요.
아닙니다.
아, 오, 맞죠? 왜냐면 내가 이렇게 한 번에 찾는 경우가 잘 없거든요. 아까 전에, 어, 혹시, 그러면 잠깐만. 여기 케이크 만드는 기업의 대표님이 맞으십니까?
아, 예, 맞습니다.
아,
눈매가 보니까 저랑 닮은 것 같아요.
잠깐만, 좀 확인 좀 할게요.
아닌데? 아닌데? 잠깐만, 저분이 더 비슷한데. 대표님 아니세요? 이거 잠깐만, 누가 그렸는데요, 이걸? 아니, 이분이 더 비슷해요, 지금. 이 본인이 그리신 겁니까?
아, 그런 건 아닌데 조금 더 아름답게 표현을 해주다 보니까.
네. 아, 아, 아. 저는 농담이었습니다. 예. 우리 대표님을 찾았습니다! 대표님의 얼굴을 지금 공개합니다. 마스크를 벗어주세요! <laughs> 자, <laughs> 자, 아, 혹시 한번 잠깐 들어주실 수 있을까요? 케이크를. 네.
전 이 얼굴이 어, 자주 봤던 얼굴이거든요.
음, 네. 자주 봤던 얼굴이다.
필터로 보정된 얼굴.
아.
<laughs> 거울보다 날 것보다는 보정된 얼굴이 저의 모습 같, 같이 느껴집니다.
어, 어, 느, 아니, 비슷해요. 느낌 있습니다.
아, 그래요. 예, 감사합니다.
예. 이 눈매나 얼굴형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표현이 잘 됐네요. 예.
아, 네.
아니, 이 케이크에 이렇게 그림이 올라간 거는 이제 이 기업만의 어떤 특징입니까? 어떤 겁니까? 네.
한국에서는 저희가 최초로 만들었어요. 이렇게.
아, 아, 그러면 그냥 일반 케이크를 만드시는 곳이 아니라 이런 이제 이 그림이 있는 케이크? 뭐라고 그래야 되죠, 이걸?
네네. 뭐 이벤트성 케이크? 음.
아,
아이고.
음. 어, 케-, 케이크가 되게 쫄깃쫄깃한데요? 뭐라, 이게 좀 찹찹, 이, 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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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침에 출근해서 밥 먹으면 좋잖아.
음, 단호박 시트 자체가 약간 좀 촉촉합니다. 예. <laughs> 네.
음, 음.
그쵸, 그쵸. <laughs>
이 맛있는 케이크 일단 그걸 만들어지는 과정을 좀 우리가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음.
음, 모든 과정이 여기서 이루어지나요?
아닙니다.
음.
저쪽에 지점에 더 많은 직원들이 있고 더 많은 작업들이 이루어지고 있기 때문에 지점으로 한번.
어, 자, 일단 뭐 제가 또 모셔야죠.
네.
우리 직원 뭐 일 열심히 일하시는데 실어가지고 바로 이동하시죠.
감사합니다. 네. 네, 알겠습니다.
출발하시죠. 네.
네.
좌회전하세요. 이어서 시속
근무하신 지 얼마 되셨네요?
아, 저는 지금 이 년 삼 개월 정도 됐습니다.
어, 오래되셨네요. 이 년이면.
네. 제빵 업체라서 여기 오면 일단 빵을 많이 먹을 수 있을 줄 알았습니다.
음. 아, 빵 좋아하시는구나.
네, 맞습니다. <laughs>
저는 밥 먹고 빵 먹는 사람이거든요.
아, <laughs> 네.
예? 본인도 평소에 빵 좋아하시죠?
네, 빵 좋아합니다. 제가 일하는 곳에서 이제 맛있는 거 먹고 또 개발도 해보고 뭐 이런 또 그런 업무를 하면은 또 즐겁지 않을까 해서 하게 됐습니다.
음. 맞죠, 맞죠. 예, 이게 참, 이 좋아하는 빵 냄새 맡으며, 예, 일할 수 있다는 것 자체가 큰 행복이었다.
예, 예. 네. 네, 맞습니다.
어떠세요? 한 이 년 다녀보니까 다니실 만한지 그것도 궁금합니다.
네. 네. 업무가 빵만 먹는 업무는 아니더라고요.
아. 그러니까요. 이 모든 일이 또 그렇죠.
예. 예, 이제 저희 부서는 이제 다른 주요 업무인 생산이랑 이제 저희 고객들을 만족시킬 수 있는 저 디자인을 하는 디자인팀을 주로 보조하는 역할이라서, 네, 보조지만은 또 고객님들을 이제 주문도 정확하게 받고 상담하고 거기에 고객님들이 원하는 니즈를 파악해서 그 제품이 완성될 될 수 있게끔 저희가 철저히 준비를 조사해서 내용을 이제 생산팀이랑 디자인팀에 보내는 업무를 하고 있어서 그 업무 보람을 느끼고 있습니다.
예. 네. 음. 야. 아니, 빵이 좋아해서 왔다가 이제는 고객을 사랑하는 직원이 되셨네요.
네. <laughs> 맞습니다.
네?
네.
아, 좋다, 좋아. 아, 우리 대표님 좀 어떤 분이세요?
아, 저희 대표님 두 분은 이제 부부, 예, 네,
두 분이요? 아, 두 분이세요? 어, 어, 그럼 우리 여자 대표님 또 누가 계세요?
예, 두 분 부부십니다.
아, 부부가 같이 운영하시는군요.
네네. 네, 맞습니다.
아, 오.
그래서 저희 여자 대표님 분은 이제 전체 빵을 만드는 생산을 총괄하시고, 저 남자 대표님은 이제 경영 쪽이라든지 이런 회계, 이런 전체적인 마케팅 관련 업무를 주로 맡고 계십니다.
음, 네. 음. 아, 그 이제 안쪽에 있는 업무들은 이제 보통 대표님, 우리 여자 대표님께서 하시고, 또 외부적으로나 뭐 이렇게 또 경영이나 이런 운영 부분에서는 남자 대표님이 하시고, 뭐 두 분 중에 한 분만 골라서 일을 해야 된다면 어떤 분과 함께?
네, 맞습니다. 네, 맞습니다. 아, 저는 저희 여자 박희진 대표님. 예, 예, 네.
아, <laughs> 항상 같이 계시니까.
네, 맞습니다. 주로 저랑 같이 업무를 많이 보시기 때문에
아, 참.
제가 먼저 앞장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수고하셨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네. 이곳은 이제 저희 경영지원팀이 주로 업무를 보는 곳입니다.
네.
예, 여기서 이제 주- 지금 상담 중이시고 주문 정리하고 저희가 택배도 여기서 이제 같이 싸고 있고요.
아,
이 두 분이 디자이너.
디자이너, 아, 마케팅이시고, 아, 그러면 저 혹시 그 대표님 아까 얼굴을 제가 디자인한 케이크를 맛을 봤거든요.
네, 저는 마케팅. 네, 네. 아, 네네네네.
그 디자인을 누가 하신 겁니까?
이분이.
여기, 아, 범인이 여기 있었네. 예? 디자인을 너무 잘해주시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이 디자인을 어떻게 하시는지 좀 궁금해가지고 제가 여쭤보려고요. 요, 요, 팔뚝하고 막 총하고, 아니, 근데 이렇게 복잡한 사진도 이게 그게 가능합니까? 이게 이 커스텀이?
네, 가능해요.
이거 어떻게 하는 거예요, 이거를?
이게 고객님한테 사진을 받아가지고 제가 프린트해가지고 수작업으로 선을 딴 다음에 그 위에 또 그림을 그리는 거예요.
네. 응. 일일이 다 따는 거예요?
네, 다 딴 거예요.
어머 세상에.
아, 지금 그게 팬이 아니라 밀가루 반죽입니까?
네, 밀가루 반죽.
아, 요게, 어머, 세상에, 이거.
밀가, 밀가루 반죽에 검은색 소스 해가지고
어. 그럼 이제 구우면 그 모양대로 나오는구나.
네, 맞아요.
제 얼굴도 디자인이 가능합니까?
네.
바로 돼요, 오늘.
네.
그걸로 케이크도 만들 수 있고.
그럼요.
원판이 워낙 하급이라 조금만 <laughs> 손대 주셔도 얼추 되거든요.
네. 네.
그래서 어, 이거 사진을 목이 너무 두꺼운 것 같아요.
목이요?
어, 목을 조금 더 얇게 해가지고 약간 좀 사람을 뾰족하게 만들어 주시면 안 될까요?
아, 저희가 근데 그림을 이렇게 뽑아가지고 저희가 그릴 때 좀 얇게 그리거든요.
응.
<laughs>
아, 이거는 컴퓨터로 작업이 안 되는 겁니까?
아, 네.
그러면 좀 뽀얗게만 해주세요.
아, 뽀얗게요.
예. 아, 상관 의미가 없네. 아, 맞네. 아, 그렇네. 더 하얀 크림을 쓰면 되는 거구나. 아.
너무, 너무, 잠시만요.
응? 이거 아닙니까?
너무, 너무 양악을.
<laughs> 아니, 내가 그랬잖아. 턱이 내가 좀, 좀, 이게 이 정도, 이 정도, 이 정도 이렇게.
아,
<laughs> 이거, 이걸 이렇게 못 씁니까? 이렇게 하면 안 돼요?
안 돼요.
아, 그래요?
네. 어, 잠시만요.
아, 왜? 잘했잖아요. 어, 이거 잘했는데 왜? 이거. 케이크. <laughs> 잘 봤어요?
<laughs> 어, 어.
예, 아, 안녕하세요. 생산팀 맞습니까?
네.
아, 지 다른 게 아니고, 요거, 제 얼굴 제가 디자인 그 의뢰해가지고, 뭐 혹시 제가 좀 거들어 드릴 일도 있나요? 그 제 얼굴이라 가지고.
아, 아니면은 이제 반죽을 한번 해보실.
아, 반죽.
네.
좋네요. 제가 반죽 좀 거들어 드릴게요.
아,
예. 그건 뭔가요?
이게 머랭이랑 섞기 전에 반죽인데요.
네.
얘가 남는 여분 반죽으로 그림을 붙이는 작업을 하고 그래야 그림이 안 움직여요, 필 때.
음. <clears throat> 아, 요렇게 붙인다. 까지. 이렇게 핀 거 가지고 이제 어떻게 하면 됩니까?
이제 오븐에 넣고 기다림의 시간이 필요합니다.
네. 아, 몇 분 정도 구워야 됩니까?
십이 분에서 십삼 분 사이 정도.
오, 생각보다 금방금방 굽네요.
네.
어. 아, 기대가 됩니다. 아, 근데 이게 제 얼굴이 들어가는데 이거 뜨겁지 않을까?
<laughs> 됐습니다.
이렇게 하면 이제 기다리면 됩니까?
네. 네.
네. 아, 좀 빵 좀 잘 나오라고 혹시 뭐 혼자 외우는 주문 같은 건 없습니까?
주문이요?
네.
오이시쿠나레. <laughs>
<laughs> 아, 다나카 주문을. <laughs> 요이시쿠나레, 요이시쿠나레. 아, 오늘 맞아. 디자인부터 제가 반죽까지, 예? 이렇게 쭉 하니까, 아, 기분이 좋습니다. 예? 일단 제가 빵 넣어놓고 왔거든요. 예? 팀장님, 밑에 가서 제가 직접 반죽도 하고 넣고 왔습니다.
네. <laughs> 잘하셨습니다.
아, 근데 좀 시간이 좀 걸린다고 해가지고 또 어떤 업무 보시나 궁금해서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네.
네.
아, 네, 저는 지금 에스엔에스 관리하고 있습니다.
에스엔에스.
네, 홈페이지보다는 인스타그램에서 레터링 케이크 이런 식으로 검색해서 들어오시는 경우가 많으셔서요.
네.
네, 인스타그램 통해서 홍보하고 있습니다.
음.
이제 주신 사진으로 저희가 그린 이미지 케이크.
음, 음, 이것도 너무 이쁘다.
네, 이런 식으로 이제 부모님 생신 때 케이크 선물 많이 하고요.
네.
아니면 이렇게 저희 쿠키도 커스텀으로 하고 있거든요.
어, 아, 저거 재밌네. 저게 좀 뭐야.
네.
<laughs> 야, 예.
네.
재밌게 봤죠? 어?
네.
우리 저 동은 양. 예. 에스엔에스로 좀 이렇게 마케팅이나 이런 거 좀 잘할 수 있는 비결.
네. 우선 사진이 좀 눈이, 시선이 확실히 가는 그런 좀 임팩트 있는 사진이면 제일 좋고요.
네. 사진. 네.
네. 그리고 해시태그도 중요하죠.
아, 여기 뭐라 달려 있습니까, 지금?
네. 저희는 대구 케이크, 대구 레터링 케이크, 네.
음.
케이크 주문 제작, 이렇게 좀 너무 포괄적인 것보다는 컨텐츠랑 연관된 해시태그 걸어주시면 좋아요.
네. 본인도 에스엔에스 하세요?
저는 <laughs> 잘 안 하게 되더라고요.
어?
업무.
아니, 본인 거. 뭐 아무래도 이제 업무가 바쁘시다 보니까 이런 여유는 좀 드문 여유긴 하죠. 네, 혹시 어떻습니까?
좋아요.
그게 뭐 좋아요?
아, 네, 좋아요.
아, 왜냐면 매일 컴퓨터 앞에 앉아 계시니까 힘든 일이 많을 것 같아요.
맞아요. 허리 아파요.
허리 아프시고요. 네, 우리 팀장님 어떠세요?
네.
저는 별 어려움 없이 잘 지내고 있습니다.
어려움이 정말요?
어.
저는 팀장님의 오늘 거짓말을 막고자 준비한 게 있습니다. 바로 거짓말 탐지기입니다. <laughs> 자, 이 거짓말 탐지기로 지금부터 여러분들의 회사 생활이 얼마나 평안한가, 네, 제가 잠깐 테스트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회사 다닐만 하다. 그 맞으면 그렇다, 아니면 아니다.
예. 예, 다닐만 합니다.
다닐만 하다.
예.
온 거 같은데, 왔다. 어, 전류가 왔죠 지금. 게임 결과 우리 팀장님은 아, 다닐만 하지 않은 걸로. 예. 만약 내 친구가 우리 회사를 지원한다고 하면 나는 말리고 싶다.
그렇습니까? 아닙니까?
아닙니다.
아닙니까? 또 한 명의 직원을 또 보냅니다. 네, 친구한테는 권유하지 않는 걸로. 아, 뜯어 말리겠다. 앞서 이 직원들이 회사를 다니고 싶지 않았던 이유가 두 대표님 때문일 것이다. 대답은요?
아닙니다.
아니다. 눌러보겠습니다. 어, 괜찮아요?
네.
어.
맞다니.
자, 어, 두 대표님 때문에 일단 아닌 걸로. 어, 일단 그건 아닌 걸로.
네.
하지만 뭔가 문제가 있는 걸로. 오케이, 좋아요. 우리 회사 직원들 중에 내가 하는 일이 제일 힘든 것 같다.
아니요.
아니다.
아니.
확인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우리 한 분씩 우리 대표님에게 이거만큼은 바란다. 대표님, 나 이거 해주세요.
뭐 월급 올려주세요.
월급. 월급 인상 나왔어요. 네. 자, 그리고요.
전 대표님께 바란 게 없습니다.
저 이거 끼세요. 이거 다시 얘기해봐. 월급 인상 생각하는 거 없죠. 네, 그리고요.
무리한 주문은 안 받았으면 좋겠다.
무리한 주문은 받지 않았으면 좋겠다.
네.
마지막으로 대표님에게 바란다. 정말 우리 모두를 위해서.
지금도 대표님 잘해주고 계시지만 많은 직원들과 좀 더 많은 소통하는 시간 많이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뭐 어쨌든 뭐 또 이 대표님이 네, 직원들에서 열심히 또 애써 주시잖아요, 그죠?
예.
네, 거기에 다 동감하십니까?
네.
예.
한 번 더 하시죠. <laughs> 알겠습니다. 네. 자, 우리 또 뭐 시원하게 한 잔씩 먹고, 음, 또 계속해서 업무를 또 이어나가 보도록 하죠.
예.
네. 보기 좋습니다. 네. 자, 화이팅 하시고 건배하죠. 자, 건배!
화이팅!
대표님, 소식 듣고 왔습니다.
네.
네.
무슨 소식이요?
드디어 완성하셨다면서요.
아, 네, 맞습니다.
형빈이 얼굴 그려진 롤케이크 이겁니까?
네, 맞습니다. 네, 이겁니다.
바로 열어볼까요?
네, 열어보셔도 됩니다.
이제 기대됩니까?
아, 네.
자신 있으십니까?
네.
바로 확인합니다. 이야, 어머 세상에, 어머 다른 사람이. <laughs> 사진이 너무 마음에 듭니다. 예, 제가 집에 대표님을 못 찾았던 이유가 바로 여기 있네요. 내가 봐도 내가 봐도 참 내가 꿈꾸는 이상형이다. 아, 내 얼굴의 어떤 이상형이다 라는 생각이 듭니다. 너무 고맙습니다. 아, 이거 아까워서 어떻게 먹냐. 집에 전시해 놓을게요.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오,
커피 한잔 할래요? 커피 한잔 할래요? 두 입술 꼭 깨물고
음. 아니, 여기가 지금 우리가 동네 근처에 있는 이 카페잖아요.
네.
이게 롤케이크 회사가 이 근처에 있어서 그런가 주변에 이 커피나 이런 디저트 너무 맛있네요. 아주 그냥 동네를 달콤하게 만드시네요. 네.
네.
아, 참.
아, 다시 한번 정식으로 인사 한번 부탁드리겠습니다. 소개 한번 해주시죠.
안녕하세요. 나만의 케이크를 만들고 있는 앨리롤하우스 박희진입니다.
아, 나만의 케이크라는 그 문구가 너무 낭만적입니다.
아, 그래요?
네, 이거 어떻게 시작을 하셨는지가 좀 궁금합니다.
아, 처음에는 이제 저희 남편이 회사 주재원으로 가게 돼서 제가 베이킹을 이제 배우면서 좀 외국에 나가면 심심할까 봐 이게 에이, 심심할까 봐 그냥 이게 좀 배우고 있었어요.
음, 심심할까봐 취미 삼아.
근데 뭐 일 년, 이 년 지나도 남편이 안 나가는 거예요.
네네.
주재원으로.
어,
예. <laughs> 그래서 그냥 그렇게 된 거 내가 차리겠다. 조금 자리를 잡게 도와달라. 이렇게 해서 같이 하게 됐어요.
손재주가 좀 있으신 편이신가 봐요.
어, 예. 손재주는 원래 있는 편이에요. <laughs> 날 때부터 있던 편이에요.
네. 오, 손재주도 있으시고 자화자찬도 잘하시는 <laughs> 편이시네요. 와, 근데 이게 이거를 이제 사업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선뜻 하지는 못하거든요.
음, 음.
좀 이렇게 하면 뭔가 경쟁력이 있겠다라고 생각하시는 어떤 계기가 있었을까요?
아, 그냥 일반적인 이제 마카롱이나 뭐 일반적인 케이크를 할 때까지는 그냥 그렇게까지 아, 만, 바로 만들어 봐야겠다라는 이런 것보다 그냥 취미생활로 이렇게 했었는데 이제 이미지 케이크라는 거를 외국에서 이제 팔, 판매를 하고 있는 걸 접하고 난 다음에는 아, 이거는 뭔가 한번 국내에 없으니까 나도 개발해서 한번 해보고 싶다라는 이런 확신이 조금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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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배운 거 어떻게 배우신 거예요? 뭐 어디 그분들한테 배우신 거예요? 아니면?
어, 그 전부 다 이게 메시지를 다 보냈죠.
아, 일일이.
예, 다 보내면은 거의 다 연락이 안 와요.
그렇죠.
예, 영어로 대화가 안 되는 경우도 많고 이러니까 이제 대화가 안, 안 되지만 또 어떻게 또 연결이 돼서 몇 군데 배웠어요.
어, 그러니까 이제 끈질기게 노력하시니까 결국에는 이제 이 기술을 습득하신 거네.
네. 네네. 저희가 시작을 했을 때 그냥 바로 이월 달이었거든요.
어.
시작하자마자 발렌타인데이가 해서 어, 시작을 했었는데 그냥 인스타그램 할 줄도 모르는데 그냥 올리자마자 막 주문이 들어왔어요.
네. 아, 바로 그냥 그렇게 올리자마자 주, 반응이 올 정도로.
그 국내에 하나도 없었으니까 전부 다 처음 본 거죠. 그 사람들이 신기하니까 많이 찾아주셨던 것 같아요.
아, 그, 네. 와, 그, 그래서 이때 받았던 첫 주문이 혹시 어느 정도였어요, 수량이?
밤에 한 세 시간밖에 못 잤어요.
그, 그때 이제 집에서 이렇게 만드실, 그러면 가게를 해서, 아, 가게,
아니요, 아니요. 가게에서 만들었는데 가게에 쪽방이 있었어요. 그래서 거기서 쪽방에서 하고 <laughs> 일어나서 계속 그림 그리고 이제 아침에는 아침부터는 굽고 그래서 택배를 보내 택배 시간이 있으니까 아침부터 해서 이제 마감 시간이 정해져 있잖아요.
와.
진짜 사회적 기업이다 보니까 또 사회적으로 네, 어떤 이 가치를 조금 더 실현시키고 네, 뭐 하셔야 되는 부분들이 있잖아요.
음. 음.
그런 데 있어서 좀 어떻게 힘을 좀 쓰고 계신지 궁금합니다.
네. 저희가 이제 학교 밖 청소년들을 위해서 베이킹 클래스를 음, 연에 이 회 하고 인턴 제도도 함께 운영하고 있어요.
음, 네. 아, 인턴 제도로 하면 <clears throat> 그 배운 친구들이 회사에 이제 인턴으로?
네네. 저는 이제 그 친구들이 꼭 베이킹을 해라 뭐 이런 거는 아니에요. 근데 어떤 뭔가 작은 성취감이라도 얻어서 조금 더, 아, 나도 할 수 있다. 그리고 뭐 즐겁게 뭔가를 만들어서 누군가에게 선물을 해줄 수 있다. 뭐 이런 것들이라도 조금 힘이 됐으면 좋겠어요.
야, 누가 그 줬는지 모르겠지만 참 사회적 기업 잘 줬네 여기다가.
<laughs>
네? 그런 생각이 듭니다. 네? 만약 대표님이 케이크를 하나만 만드셔야 된다.
음.
그러면 그 위에 들어가야 될 문구, 어떤 문구가 좋을까요?
음. 행복하다. <laughs> 음.
행복하자. 소탈하고 솔직해서 좋습니다.
<laughs>
네, 맞습니다. 모두 행복해야 되고 일하시는 분 행복해야 기업이 행복하고, 이제 그러려면 직원들이 행복해야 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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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까 저 모 직원이 월급 좀 올려달라고 얘기를 하더라고요.
음. 음. 아, 모니터 꼭 확인해야겠네요.
네, 그 누군지 말씀드리기 어렵지만 나이가 제일 어린 직원이었다.
<laughs> 아, 그렇군.
일한 지 한 일 년, 일 년 정도 했다던가 뭐.
<laughs>
자, 진격의 청년기업 오늘 우리, 어, 이미지 케이크, 어, 기업과 함께 했습니다.
음.
어떠, 어떠셨는지 궁금해요.
어, 너무 편하게 해주셔서 이제 긴장이 조금 풀리려고 하니까 이제 끝나버렸네요.
네. 그럼요. 이제 다른 기업도 찾아가야 됩니다.
<laughs> 네.
<laughs> 끝맺음이 있어야 됩니다. 네. 케이크 하나로 모두가 행복해질 수 있는 그런 세상을 만들어 주시길 바라며 대표님 행복하십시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laughs>
우와! 우와! 이야, 이거 무슨 일이야? 업무를 다양하게 하시네요.
방 청소는 원래 제가 하는 업무는 아닙니다.
말과 사람을 위한 기술을 만들어가는 게 저희.